안녕하세요. 버추얼 페이지입니다. 사월 일 주차 버추얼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이세계 페스티벌 이공이오의 라인업이 일부 공개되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라인업은 일 일차 더보이즈, 피프티피프티, 이 일차 국카스텐, 플로우, 삼 일차 선미, 이세계 아이돌입니다. 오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진행되며 티켓팅은 사월 십일부터 합니다. 우왁굳이 이세계 아이돌의 일 집과 이 집인 Rewind와 겨울봄의 작사 지분을 나누어 당시 참여자들을 작사가로 등록하겠다고 합니다. 당시 참여하신 분들은 관련 자료를 포함하여 메일로 연락하시길 바랍니다. 오버더월이 첫 팝업 스토어를 개최합니다. 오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익선동 유디트 익선 비동에서 진행합니다. 숲에서 버추얼 스트리머 아바타 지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버추얼 방송 카테고리에서 오십 시간 이상 방송한 스트리머를 대상으로 아바타 수정과 세팅, shader convert 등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프리즈브이가 팬 콘서트를 오월 삼일 연세대 대강당에서 개최합니다. 카론 유니버스에서 버추얼 아티스트 상반기 정규 오디션을 진행합니다. 패러블 주관, 밍턴이 주최한 밍턴 하디아 릴레이 기부 콘서트가 이 일 개최되어 약 십육만 삼천 개의 별풍선을 받고 성황리에 종료되었습니다. 해당 수익 전액은 산불 이재민 돕기 성금으로 기부됩니다. 프리 유니버스 소속이었던 개인세 버튜버 체르미아 레피드가 사월 이십일일 마지막으로 졸업합니다. 브이하나 소속의 슈메히메가 사월 삼십일에 졸업한다고 합니다. 넷마블 신의 탑 새로운 세계와 홀로라이브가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사월 구일부터 토코야미토와 모리 칼리오페가 인게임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이세페를 포함한 다양한 행사들이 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월도 기대되는 소식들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상 사월 일 주차 버추얼 소식을 마칩니다. 버추얼 페이지였습니다.